안녕하세요. 야구역사기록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전주고등학교 출신 타자들의 케이비오 리그 통산 성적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주고등학교 출신 투수들의 케이비오 리그 통산 성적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다승 일 위는 어린 왕자 김원형 선수의 몫이었습니다. 전주고 출신 투수 중에서 유일하게 백 승을 넘긴 선수이기도 한데요. 이 위부터 오 위까지의 승수를 합쳐도 김원형 선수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탈삼진에서는 천이백사십육 삼진을 기록한 김원형 선수가 일 위에 올랐는데요. 마찬가지로 통산 천삼진을 기록한 유일한 전주고 출신 선수입니다. 절친인 포도대장 박경원 선수와 함께했던 덕분일까요? 세이브 일 위도 김원형 선수의 몫인데요. 이렇게만 보면 정말 고등학교 때 보여준 에이스의 모습을 프로에서도 보여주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처음으로 다른 선수가 일 위에 오른 부문이 바로 홀드인데요. 이십구 홀드를 기록한 신용훈 선수가 그 주인공입니다. 이닝 일 위는 이천백칠십일 이닝을 소화한 김원형 선수였는데요. 그를 제외하면 천 이닝을 넘긴 투수조차 없습니다. 경기수 일 위 역시 김원형 선수입니다. 평균 자책점 일 위도 김원형 선수인데요. 타자평과 마찬가지로 기준 이닝을 넘긴 선수가 단 세 명뿐입니다. 승리 기여도 일 위도 김원형 선수의 몫인데요. 그것보다 처음으로 현역 선수인 김인범 선수가 순위에 들었다는 점이 특이사항입니다. 영상을 다시 보시면 이번에 처음으로 붉은 글씨를 볼 수 있는데요. 전주고 투수 통산 순위에는 현역 선수가 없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올해 좋은 인재들이 많이 드래프트된 만큼 많은 변화가 있겠죠? 전주고등학교 출신 투수들에 대해 한 줄 평을 하자면 어린 왕자의 왕위 주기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사 시즌 종료 기준 전주고등학교 출신 투수들의 케이비오 리그 통산 성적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부산고등학교 출신 타자들의 케이비오 리그 통산 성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야구역사기록실의 영상은 케이비오 리그 경기가 없는 매주 월요일에 업로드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야구역사기록실이었습니다.